안녕하세요. 형사전문 김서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보조금의 부정수급 사례에서 처벌 수위와 변호사 선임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간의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정부에서 민생회복을 위해 세금을 풀어서 각종 다양한 보조금을 지원을 해왔는데요. 보조금의 수급 요건에 관해서 심사나 조사에 한계가 있음을 악용을 해서 일부 사업주와 법인 등이 보조금 수령 조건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보조금 신청 내용을 허위 기재하여 보조금을 수령하였다가 적발되는 사례가 최근에 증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보조금을 부정수급하게 될 경우에는 부정수급한 규모에 따라서 환수 금액과 형사처벌이 결정되게 됩니다. 대개는 발각이 되면 수령한 보조금을 토해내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오인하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그러나 실무에서는 수령한 원금을 토해내는 거는 당연하고, 부정수급한 액수의 규모에 따라서는 원금의 수배의 이제 환수가 이루어지고, 플러스 또 사업주나 법인 등 관계자들에 대한 형사처벌까지도 함께 이루어지는 등 처벌 수위가 다양하게 결정이 되고 있습니다. 보조금 부정수급의 경우에는 흔히 내부 고발의 형태로 수사가 시작이 되는 경우가 흔했는데요. 최근에는 내부 고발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기관 자체의 모니터링으로 인해서 발각이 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제가 상담했던 보조금 부정수급 사례는 보조금을 신청한 사업주가 법령 해석에 관해서 착오를 했어요. 그래서 보조금을 부정수령하게 된 경우였는데요. 자체 모니터링으로 적발된 사례였습니다. 만일에 보조금 부정수급한 경위에 따라서는 참작할 만한 사정이 있을 경우도 있어요. 이러한 참작 사유에 대해서 미리 변호사와 상의를 해서 조사에 임하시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이제 이미 조사를 받아서 불리한 내용이 한번 조서에 증거기록상에 남아버리면 이것을 이후에 번복할 경우에는 번복하게 된 배경이라든지 진술의 신빙성 이런 부분들이 본인의 주장을 뒷받침하기에 어려운 경우도 발생할 수 있거든요. 본인의 진술로 인해서 처벌 수위의 스펙트럼이 보조금 부정수급권은 다양하기 때문에 수사 단계에서 변호인을 선임을 해서 미리 조사를 받는 방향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봄직한 그런 사건입니다. 저희 로펌은 대형 로펌과 같이 공장에서 마치 기성품을 찍어내는 듯한 그런 변론은 하지 않아요. 사건 하나하나 제가 직접 관여를 해서 방향성을 잡고 검토를 해서 의뢰인과 소통을 하는 것이 결국에는 소송의 결과를 이제 좌우하는 그런 방식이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 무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